안녕하세요. 뉴스피드TV 강성 기자입니다. 아, 인재, 인재, 인재라고 봅니다. 지금 계속되는 화재. 아, 죄송합니다. 이, 답답해서 그랬습니다. 자, 씨엔비 뉴스예요. 여기는 또 인재 십 년 넘은 소화기 교체하세요. 십칠 년 팔월 삼일이고요. 축압식소화기, 가압식소화기. 네, 둘 다 압력은 가해져 있는데요. 그 가압식 소화기는 안에가 그 따로 가스 보틀 통이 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 안에 이 소화기 지금 빨간색 부분 안에 어, 손바닥만한 그 햄 소세지 모양 같이 생겼습니다. 그런 모양의 가스 용기가 또 들어 있습니다. 축압식 소화기는 이 소화기 자체가 이제 용기 하나밖에 없고요. 간단합니다. 씨엔비 뉴스 최성락 기자고요. 역시 서장 박태원, 안전한 소화기 관리와 사용을 위해 십 년 이상 된 노후 소화기 폐기 교체 홍보에 나선다. 자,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 실시하는 성능 확인 검사를 받아 합격한 경우에만 삼 년 추가 사용이 가능하다. 이것도 또 다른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자, 자, 제조 일자는 본체 옆면에 기재되어 있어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압력 저하로 사용이 불가능한 분말 소화기는 인제 소방서 또는 가까운 일일구 안전센터 방문하여 폐기하면 된다. 네, 하고 싶은 얘기는 인제 소방서나 일일구 안전센터에 방문해서 폐기해라 라고 뉴스를 낸다는 겁니다, 지금. 네, 씨엔비 뉴스에 대해서 어, 피드백을 해드렸고요. 자, 뉴스피드TV 강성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